점심에 둘이서 타코를 만들어 먹다가 문득 우리 진짜 이 팔 평에서 되게 열심히 해먹는다 싶어가지고 저녁부터는 한번 촬영을 제대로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설명해주세요.
오늘은 쏘야랑 어묵볶음을 할 거고요. 애호박전을 만들 겁니다. 손가락에 붙여서 빵 썰다 썰었습니다.
네. 재료를 대충 다듬어줍니다. 칼을 이렇게 잡으면 상당히 위험하죠. 음, 어묵도 썰어줍니다. 크기는 편하신 대로 썰면 되고, 이 장갑을 껴가지고 평소보다 좀 상당히 불안불안하네요. 특히 이 마늘 썰 때 너무 불안해서 보지를 못. 파도 썰어줘요. 마지막은 양파. 냅다 넣고 볶아주면 됩니다.
일단 이탈리아에서 사온 누구나 있는 이탈리아산 고추기름 투하,
주방 누구나 있다.
페페론치노 한 여기는 두 알 정도만 이렇게. 다진 마늘 약간 불 올라왔을 때 파요. 진간장으로 할 거고요. 양조간장 있으시면 양조간장 넣으세요.
두 스푼, 세 스푼,
제 느낌상 두 스푼 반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름에 눌리면 맛있어요. 취향이지만 음식에 설탕이 일부분 들어가야 감칠맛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서울식은 간장으로 간하고 끝나는데 우리 집은 고춧가루 넣어서 새빨갛게 합니다. 어, 그래서 약간 고추 기름이 나올 때까지 좀 딸딸 볶습니다.
달걀 하나 완성.
기름만 그냥 대충 닦고 쏘야 할 때 하인즈로 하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건강을 생각해서 하인즈의 Reduced Sugar 스리라차 소스를 같이 넣어서 좀 매콤한 쏘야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파, 마늘 기름이 약간 났다? 그럼 뭐 어떻게 해? 바로 때려 넣습니다. 소시지의 익힘 정도는 어떻게 하냐? 네, 벌어집니다. 적당히 벌어질 때까지 살짝 볶아주세요. 탄 거 같다? 사실 다 탄 게 맞습니다. 어쩌겠어요. 먹어야죠. 이렇게 이 상태로만 먹어도 맛있어요. 저는 이 상태로만으로도 많이 먹거든요. 소금 간합니다. 소금 간.
꼬집?
소금 세 꼬집 정도 하겠습니다.
꼬집.
다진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 넣으면 맛있어요. 이제 케첩 넣습니다. 케첩 어느 정도로 넣느냐?
완전 넣고 싶은 만큼.
뭐.
케찹 양념으로 모든 게 다 버무려진다 싶을 만큼으로 넣어야 되는데 아빠 숟갈로 한 다섯 숟가락 이상 넣어야 된다. 이걸 많이 넣는다고 해도 기름에 토마토 케첩을 볶으면 산미가 날아가고 야채에서 계속 물이 나와서. 아, 그리고 까먹었습니다, 여러분. 야채 처음에 볶을 때 같이 넣는 게 좋아요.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이미 소금 간하고 케찹을 넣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그냥 아빠 한 숟갈 이렇게 완전 딸딸 볶아줘야 됩니다. 불은 계속 강불. 그냥 후추 넣고 싶은 만큼 넣으세요.
두 개 완성.
네, 대충 흐린눈하고 여기에 <laughs> 새로운 요리를 또 할 겁니다.
음.
계란에다가 대충 소금 한 세 꼬집 넣었어요. 정량 레시피 하고 싶었으나 이번 편은 대충 편으로 하겠습니다. 원래 제대로 하려면 이게 밀가루까지 이제 애호박 삼분의 일 개 기준 계란 하나를 풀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국물. 남은 계란 버리냐? 아니, 그냥 부을 거야. <laughs> 청양고추를
이거 사실상 애호박을 넣은 스크램블 에그 아님?
뭐, 뭐가 됐든 애호박을 소비한다. 애호박이 요즘 비싸.
한식 뷔페인 줄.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장모님이 만들어주신 아스파라거스, 새우살, 마늘, 양파 볶음입니다. 맛있어요. 조심히들이 반갑게 뛰노는 이곳. 여러분, 기적의 원팬 오요리.
후라이팬. 약간 죽고 싶을 듯.
기름 많이 먹어라.
네, 살짝 탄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닌가? 라는 거 먹었을 때 제일 맛있어. 먹어볼까요? 먹겠습니다. 채소. 블렌더가 없어요. 근데 딸기 주스가 먹고 싶어요. 보이시나요?
맨손으로 해도.
하나도 안 잘린 거? 수동 블렌더.